네, 안녕하십니까. 이삼일공 국어 강사 봉정훈입니다. 예비고일 설명회 시작하겠습니다. 목차고요. 간략하게 소개 적어봤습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예비고일 국어가 왜 중요한가? 우리 아이들이요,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입학하면 가장 먼저 흔들리는 과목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국어입니다. 이게 실제로 입학하자마자 삼월 모의고사를 보게 되면 아이들은 충격에 빠지고요. 어머님들은 울상이 돼서 학원으로 달려오십니다. 그리고 저에게 하는 말씀이 이런 말씀이세요. 우리 아이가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국어 성적이 잘 나왔는데 어째서 고등학교에 입학하자마자 이렇게까지 성적이 하락할 수 있는가? 많이 궁금해하시고요. 불안해하십니다. 그래서 많이 아이들을 질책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세요. 근데 이게 아이들 문제가 아닙니다. 아주 정상적인 현상이고요. 굉장히 보편적인 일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이 중학생 때까지만 해도 국어가 암기형 과목이에요. 그래서 학교에서 수업한 걸 잘 외웠다가 대표 유형별로 문제를 풀이해 보면 성적이 나와요. 좋은 성적이 집결이 되고 어지간하면 A등급 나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국어는요. 추론 능력 필요하고요. 구조화 능력 필요하고요. 비교 판단 능력 필요하고요. 선지에서 근거를 대입하는 능력 필요해요. 한마디로 총체적인 사고력이 필요한 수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름만 같은 국어지 전혀 다른 종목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아이들이 국어를 풀 때 생각을 안 하고 풀어요. 암기니까. 근데 고등학교 올라와서 갑자기 생각을 하고 풀라고 하니, 사고를 하고 풀라고 하니 적응이 안 되는 거죠. 적응도 안 될 뿐더러 어떻게 사고해야 될지 체계가 잡혀있질 않아요. 그래서 이 고일 시기에 반드시 국어적 사고력을 구축을 해야 되는데요. 만약에 이 예비 고일 시기에 늦어도 예비 고, 예비 고일 아니면 늦어도 고일 일 학기까지 이 국어적 사고력 구축이 안 되면요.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 국어 성적이 오르지 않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요. 국어뿐 아니라 수학, 영어, 탐구 영역, 뭐 전반적인 전 과목을 흔들게 돼요. 다 전부 다 사고력이 필요한 과목들이니까. 그래서 이후로 아이들이 전, 뭐 고등학교 삼 년 내내 불안한 성적을 유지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 예비 고일 때, 예비 고일 때 안정적인 체계적인 언어적 사고력을 구축하게 되면요. 전반적인 다른 과목과 상승 효과가 일어나면서요. 이게 한 번 일 등급 궤도에 오르게 되면 안정적으로 삼 년 내내 좋은 등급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 고일 수준, 그러니까 이 예비 고일 때의 국어 수업을 국어 성적을 향상시키는 수업이다라고 얘기는 하지 않아요. 고, 사실은 이 예비 중, 예, 예비 중삼이 아니라 예비 고일 때의 국어 수업은요, 음, 국어 성적을 향상시키는 수업이 아니라 우리 아이의 언어적 사고력을 구축하는 수업이고요. 그래서 사고력의 뼈대를 만들고 이후 우리 아이가 삼 년 동안 잘 달려나갈 수 있는 어, 이 사고, 사고적인 이 체력을 길러주는 그런 수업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학교별 내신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요. 이 하남 지역은 전반적으로 이 평가원적 사고력을 요구하는 그런 지문들이 많이 출제가 되는데요. 일단 미사고 같은 경우는 기문 길이가 지문, 어, 지문의 길이가 너무 길어요. 솔직히 말도 안 되게 길어서 시간의 압박이 너무 강합니다. 근데 지문의 길이만 긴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겨있는 개념의 밀도도 너무 많아요. 찾아야 하는 정보가 너무 많고요. 그렇게 어찌어찌 정보를 찾았다고 해서 바로 문제가 풀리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면요, 선지 하나당 근거가 두세 개씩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근거 하나 찾아서 문제 하나가 해결되면 너무 편하잖아요. 근데 뭐 선지, 선지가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리거나 뭐 이분의 삼분의 이 정도 맞는데 삼분의 일에서 틀리거나, 그러니까 끝까지 다 읽어봐야 돼요. 그러니까 또 시간의 압박이 너무나도 많이 들어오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 미사고에 필요한 능력은 뭐냐면 일단 독해 속도가 빨라져야 되고요. 그리고 구조화 능력이 필요해요. 이 구조화 능력이라는 건 이 지문을 통으로, 그러니까 지문을 어, 문장 단위로 파악하는 것이 아니라 지문을 전체의 모습을, 전체의 구조를 그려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이 방법에 대해서는 이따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하남고 내신 같은 경우는 뭐 또 당연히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오는 학교잖아요. 이 내용 파악만으로는 불가능한, 해결이 불가능한 문항이 뭐 아주 많고요. 뭐 지문의 길이도 당연히 길어요. 어, 미사고와 마찬가지로. 근데 하남고는 여기에다가 추론 능력까지 필요해요. 그냥 지문 구조화가 됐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근거를 찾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 나름대로 추론을 해서 연계를 시켜야 돼요. 그래서 조금 더 고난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결국은 이 미사고도 그렇고 하남고도 그렇고, 미사고도 근데 이제 다른 과목에 비해서 국어 시험이 좀 많이 어려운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미사고도 그렇고 하남고도 그렇고 학원 도움 없이 혼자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는 매우 어렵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대비를 하는 이삼일공만의 체계적인 국어 시스템이 있는데요. 저는 이제 이 이삼일공의 국어 시스템을 세 가지 중심 축으로 한번 구축을 해봤습니다. 먼저 지문 구조화 훈련인데요. 이게 이제 가장 핵심입니다. 이 지문 구조화 훈련이 어떤 거냐면요. 지문을 읽고 밑줄 치고 네모 치고 별표 치고 뭐 그런 게 아니고요. 지문을 읽어가면서 자기 스스로 중요한 정보를 발췌해서 써요. 그리고 정보 간의 유기적인 관계를 연결하면서 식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철수가 영희에게 당근 두 개와 사과 두 개를 줬다. 서술형이죠. 근데 이 더하기 이는 사. 아주 간단하게 돼버리죠. 그렇죠? 국어도 마찬가지로 긴 지문의 글을 자기 나름의 정보만 뽑아서 식을 만들어 보면 아이들이 수능 시험장에서도 안정적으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검증이 됐고요. 그래서 이 지문 구조화 훈련을 예비 고일 때 반드시 반드시 구축을 해야 되는 그런 수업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고난도 문제에 집중한다는 건데요. 음, 제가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 산수 있잖아요. 뭐 수학도 아니죠. 산수. 일 더하기 일은 이, 이 더하기 이는 사, 사 더하기 사는 팔. 저 지금 세 문제 풀었죠. 그럼 저 수학 더 잘해졌겠죠. 그렇죠? 아니죠. 이렇게 고, 난이도가 너무 낮은 문제만 풀다 보면 오히려 아이들의 사고의 틀이 갇혀버리게 됩니다. 오히려 그래서 성장하는 힘을 약하게 만들어요. 벼룩이 상자에 가둬놓으면 높이 뛰지 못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사고의 틀을 가두는 그런 너무 난이도가 편리한 것들만 풀려서는 절대 안 됩니다. 우리 수학, 자꾸 수학 예시를 드는데 수학 문제를 풀 때도 고난도 문항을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붙잡고 해결이 될 때까지 끙끙 대 봐야만, 그리고 그것을 도움 없이 스스로 해결을 해 봐야만 자기의 한계를, 벽을 허물고 다음 단계로 성장할 수 있잖아요. 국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국어도 자기가 지금 능력으로 풀기가 조금 버거운 것들을 스스로 해결할 때까지 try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해결을 하고 벽을 허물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제시해 줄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실전 훈련인데요. 이제 저희 학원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강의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수능 시험장을 방불케 할 만한 그런 스케일이에요. 그래서 이런 곳에서 아이들이 실전과 같은 훈련을 반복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긴장감이 많이 해소가 될 거고요. 그것만 해소가 된다고 해도 좋은 성적으로 연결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저희는 각 학교별 내신 경향을 다 분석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내신 경향에 맞는 자체 문제를 제작을 해요, 저희가. 그래서 그 문항에 그 자체 문항을 제작을 해서 학교별로 맞춤형 그리고 학생별 맞춤형 문제를 제작해서 제공한다는 점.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그 어떤 학원보다도 체계적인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이제 올해 수능 적중 사례인데요. 올해 이제 마지막 직전 보강 때 이제 고삼 아이들을 불러놓고 이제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불안하니까 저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선생님, 꼭 나올 것 같은 거 딱 한 지문씩만 골라주시면 안 됩니까? 그래서 제가 야, 내가 수업한 게 다 중요한 거야. 근데 너희가 너무 불안해하니까 내가 딱 하나씩 찍어줄게. 선생님 예지력 있는 거 알잖아 하고서 딱 하나씩 찍어줬습니다. 먼저 수궁가를 찍어줬는데요. 이제 제가 수궁가를 찍어준 이유는 뭐냐면 애초에 이 수궁가라는 작품이 판소리계 소설이에요. 근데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판소리계 소설이 다섯 편밖에 없습니다. 근데 요 최근 몇 년간 수능 특강에 계속 수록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올해 안 나오면 내년에라도 나와요. 그러니까 마치 칼 꽂으면 튀어나오는, 머리 튀어나오는 그 해골 게임 아시죠? 뭐 해적 게임. 올해 안 나오면 내년이라도 튀어나오는 그런 작품이니까 굉장히 중요한 작품인 건 맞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소설이다 보니까 책 한 권을 다 찍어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특정 장면을 찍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너는 어떤 장면이 중요할 것 같아? 라고 물어봤더니 학생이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뭐 아무래도 수궁가니까 토끼가 용궁으로 가서 용왕이랑 이제 티키타카 하면서 서로 관을 주네 마네 이런 내용들이 나오지 않을까요? 제 생각은 좀 달랐어요. 왜냐면요, 요즘에 제가 얼, 얼마 전에 그 이날치의 범 내려온다 이런 노래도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 국가에서 내는 시험이잖아요. 아무래도 국가에서 미는 방향이 있단 말이죠. 우리나라에서 그런 K 문화 홍보를 많이 하고 있어요. 수궁가에 근데 정확하게 그 범 내려온다의 장면이 있습니다. 그 범 내려온다가 수궁가에서 나오는 노래예요. 그러면 그 장면을 안 낼 리가 없잖아요. 요즘 트렌드인데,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또 뭐냐면 제가 이력에 간단하게 소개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만 제가 이제 이투스의 저자이기도 하고요. 또 검토위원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스스로 고난도 문제를 집필도 해보고 또 수많은 출제자의 문항을 직접 검토를 하면서 출제자의 눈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라면 어떤 부분을 출제를 할 것인가, 뭘 내면 이게 새로울까, 재밌을까를 먼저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랬더니 생각나는 게 다들 이제 수궁가는 아시지만 범이 내려와서 자라와 다투는 장면 생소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장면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꼭 집어줬더니 바로 적중했습니다.
다음은 북새곡인데요. 북새곡은 이제 고전 가사 작품이에요. 고전 가사라는 게 결국은 시인데요. 옛날 말로 써 있는 시예요. 근데 시라고 생각하면, 시라고 하면 굉장히 짧게 느껴지잖아요. 이 작품은 페이지 수로만 삼십 페이지가 넘어갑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작품 같은데 삼십 페이지가 넘는 부분을 다 찍어줄 수가 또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찍어줘야 했는데 일단 이 북새곡에서 뭐가 중요하냐라고 묻는다면 대부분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기행 가사기 때문에 이 화자의 여정이 중요할 것이다 라고 많이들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갈래 자체가 기행 가사니까요. 이 내용이 뭐냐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 화자가 암행어사의 임무를 띠고 부임지로 가는 그 여정을 담아요. 그래서 그 중에 그 부임지로 가는 여정에서 명소도 보고 감탄을 하고요. 또 자연경관을 보면서 또 감탄을 하는 그런 부분이 주를 이룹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당연히 거기서 나오지 않을까라고 많은 선생님들이 예측을 했을 겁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기행 가사지만 지금까지 기행을 묻는 문제는 너무 많이 나왔다. 근데 암행어사의 탐관오리 처벌 장면, 또 우리나라 뭐 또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또 지금 또 풍투를 딱 봤을 때 탐관오리에 대한 처벌 속 시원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뭔가 이런 부분이 나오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제, 저, 제가 미안한데 만약에 안 나오면 내가 진짜 미안한데 나 믿고 오늘은 이거 봐. 이것만 팔아. 안 읽고 풀게 파. 시험 끝나자마자 아이들한테 카톡이 옵니다. 쌤, 저 안 읽고 풀었어요. 삼 분 컷했습니다. 이거 두 개에 적중을 시키는 바람에 아이들은 여덟 문제를 벌었고요. 그래서 이번 수능 굉장히 대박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이들에게 물론 고맙고 아이들도 뭐 윈윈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런 얘기를 왜 드리냐면 제가 이만큼 적중률이 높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수업이라는 것은 전문가에게 맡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저는 철저하게 출제자의 관점을 갖춘 강사이기 때문에 내신에도 그렇고 수능에도 그렇고 분명히 강점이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중요한 이제 우리 아이들 겨울방학의 커리큘럼이죠. 계속 이제 이 예비 고일 시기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제대로 된 사고력이 구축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 아이 삼 년이 흔들리게 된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 방학에는 뭘 진행할 거냐면요. 독서, 문학, 문법 전반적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특히 이제 독서의 힘을 많이 쏟긴 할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 구조화 훈련이 이루어져야 돼요. 이 독서 비문학을 정리하면서 정보를 요약하고 개연성 있게 짜임새 있게 구조화시키는 연습을 손으로 할 겁니다. 제가 먼저 시범을 보일 거고요. 아이들이 체득이 될 때까지 할 거예요. 이 구조도만으로 문제를 풀 수 있게끔 만들 겁니다. 안 되면 될 때까지.
다음 문학인데요. 문학은 이제 고전시, 고전소설, 현대시, 현대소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사실은 고난도 문항으로 가면 현대시가 더 어려워요. 근데 고일은요, 고전을 훨씬 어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안 봤으니까. 너무 낯설어요. 문제 자체가 어렵다기보다는 이 낯섦에서 오는 이질감, 거기서 오는 괴리감, 이런 것들이 난이도를 상승시킵니다. 그래서 많이 친숙하게 만들 거예요. 그리고 이 문학 작품은 길이가 긴 작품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학기 중에 들어가게 되면 그렇게 긴 작품을 풀 버전으로 다 할 시간이 없습니다. 아마. 그래서 이 기간이 아니면 이런 주요 작품의 풀 버전을 강의를 들을 수가 없을 거예요. 아마 삼 년 내내. 그래서 이 시기를 놓치면 못 듣고 가는 작품들이 많을 것이다. 필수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수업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음 문법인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국어를 잘한다 함은 독서와 문학을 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맞는 말씀이고요. 근데 고일 내신에 한해서는 문법이 압도적으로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고일 일 학기와 이 학기 내신 모두 분포가 돼 있고요. 근데 물론 문학과 독서도 분포가 돼 있죠. 근데 왜 문법이 중요하냐면요, 이런 겁니다. 문법은 열심히 훈련만 하면 무조건 맞출 수 있어요. 독서는 사고력 구축이 안 되면 틀립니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더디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문법은 열심히만 하면 풀어요. 일 더하기 일, 이. 이거 틀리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근데 이걸 연습이 안 돼서 우리 아이만 틀렸다? 다른 친구들 다 맞췄는데 우리 아이만 틀렸다? 내신 복구 절대 안 됩니다. 이거. 그래서 굉장히 치명적이에요. 문법은 무조건 맞춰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요, 머리로 푸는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 일 더하기 일, 이 머리 안 쓰잖아요. 그냥 세포가 기억하고 풀잖아요. 문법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시험장에서 시간에 쫓기고 그리고 긴장되는 상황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고 세포가 풀듯이 풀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요, 또 어떤 장점이 있냐면요, 문법에서 안정적인 점수를 확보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문법을 굉장히 빠른 시간에 해결을 하게 되면 시간을 확보하잖아요. 독서의 그 시간을 할애할 겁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좋은 점수가 나올 수 있는 구조가 형성이 됩니다. 자, 마무리 인사인데요. 저는 아이들에게 단순히 국어만 가르치는 그런 강사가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길을 잃었을 때 방향을 제시해주고 불안을 떨 때 손을 잡아주고, 제일 중요한 저희 모토죠. 할 수 있다는 믿음. 자기 스스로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이야, 이런 믿음을 주는 강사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